코로나 백신을 맞고 언제 무조건 수술을 해도 된다, 혹은 수술 후에 언제 무조건 백신을 맞아도 된다 라는 이러한 정확한 그런 근거 자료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미호TV 성형외과 전문의 윤석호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와 코수술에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요새 궁금해하세요. 코로나 백신을 요새 이제 많이들 맞고 있는데 백신을 맞고 언제 수술을 해야 되는지, 혹은 수술하기 얼마 전까지 백신을 맞고 수술을 진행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의가 요즘 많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워낙 많다 보니까 2차까지 맞고 또 부스터샷까지 맞고 있기 때문에 이 수술하는 이 기간, 회복 기간, 그리고 이 코로나 주사, 백신 주사를 맞는 기간이 겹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코로나 백신은 현재 우리가 굉장히 긴 데이터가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까지 그 누구도 코로나 백신을 맞고 언제 무조건 수술을 해도 된다, 혹은 수술 후에 언제 무조건 백신을 맞아도 된다 라는 이러한 정확한 그런 근거 자료는 없습니다. 실제로도 우리가 뭐 감기, 예를 들어서 독감 예방주사를 맞고 성형수술을 하면 안 돼요, 뭐 이런 거를 들어본 적이 없죠. 그래서 실제는 이 백신 주사와 수술 자체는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습니다. 즉 백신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코 수술을 못할 이유도 없고, 코 수술을 하고 나서 바로 백신 주사를 맞는다고 꼭 문제가 된다라는 그런 법은 없겠죠. 하지만 지금 백신에 대한 부작용들이 워낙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례들을 종합해 봤을 때 제가 어느 정도 시기에 백신을 맞는 게 좋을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코 수술을 하기 전에 얼마 전에 과연 백신을 맞아야 안전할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코 수술은 대부분 코에 실리콘 보형물을 넣어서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실리콘 보형물을 넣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염증입니다. 염증은 제가 항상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요, 한 1% 정도에서 나타납니다. 근데 그 1%도 본인한테 걸리면 100%가 되겠죠. 따라서 이 염증을 줄이는 게 항상 관건인데요. 이 코 수술 후의 염증은 뭐 여러 가지 저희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것들을 지키지 않았을 때도 생길 수 있지만, 이런저런 거를 종합해 봤을 때 염증이 가장 잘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본인의 면역 능력이 떨어졌을 때입니다. 즉 본인의 몸이 굉장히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거나 이러한 경우에 염증이 잘 생긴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백신, 요즘 이 코로나 백신을 맞고 나서 컨디션이 안 좋다는 분들을 굉장히 흔하게 접할 수 있습니다. 뭐 몸살이 났다든지, 혹은 뭐 열감이 많이 있다든지, 실제로 열이 났다든지, 근육통이 있다든지, 혹은 어떤 분들은 한 일주일째 거의 계속 잠만 주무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한 여러한 지금 부작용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컨디션이 떨어진 상황에서 수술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수술 후에도 부작용, 즉 가장 큰 부작용인 염증이 일어날 확률이 조금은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우리 몸의 전반적인 상태, 컨디션이 이 수술에 항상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백신을 맞고 나서 한 2주 정도는 일단 몸 상태를 지켜보고 수술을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대부분은 보시면 2주 이내에 크고 작은 부작용들이 대부분 나타나기 마련이고, 2주가 지났을 때에도 특별한 문제가 없거나 혹은 작은 그런 부작용이 있더라도 2주 이내에 이제 사라지고 난 후에는 코 수술을 하게 된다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코 수술의 경우에는 이 보형물을 넣는다는 이런 염증에 관한 걱정뿐만 아니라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를 통해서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 또한 조금 주의해야 합니다. 백신을 맞고 나서 이제 가장 크리티컬한, 가장 중요한 부작용 중에 하나가 이제 심장 쪽 문제라고 이제 알고들 있죠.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심장이 아프거나 심장이 염증이 생기거나 이러한 것들이 간혹 아주 드물게 생길 수 있지만 이것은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술을 할 때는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를 한 상태에서 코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심장에 당연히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 2주 정도는 지켜보고 심장 쪽에 특별한 증상이 없는지는 반드시 살펴보고 수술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은 그러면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는 얼마 정도 후에 백신을 맞아도 될까? 이 또한 수술 전과 비슷한데요. 저희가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 가장 중요한 시기를 한 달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한 달 동안에는 주의사항을 반드시 꼭 지키는 것을 말씀드리고, 과한 운동, 이런 무리한 활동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또한 코를 만지거나 풀거나 이런 행동들은 3개월까지도 주의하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즉 가장 중요한 시기는 한 달, 그리고 그 이후는 3달까지도 어느 정도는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가장 중요한 한 달 이내에 만약에 우리가 백신 주사를 맞고 컨디션이 굉장히 저하가 된다든지 혹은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게 된다면 이 한 달 이내의 시기가 가장 염증이 잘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코가 당연히 염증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코 수술 후에 백신을 맞는 시기는 가능하면 한 달 정도를 텀을 두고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정말로 마음이 불안하고 정말 너무 나는 진짜 안전하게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한 3개월 뒤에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 코 수술을 하기 전에 백신은 최소 2주 전에 맞는 것이 좋다. 그래서 2주 전에 백신을 맞고 본인 몸에 특별한 이상이 없을 때 수술을 하는 것이 안전하고요. 수술을 한 후에 백신은 언제 맞는 것이 좋냐면 최소 한 달 정도는 지켜보고 특별한 코에 문제가 없고 잘 낫고 있을 때 백신을 맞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백신과 코수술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라는 어떠한 증거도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백신이 현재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부작용들이 우리 몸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기간을 지켜서 가능하면 고려해서 코수술과 백신 접종 날짜를 생각하신다면 조금 더 안전하게 백신 접종과 코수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미호.